독일의 크리스마스가 시작됐다. 이때가 되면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독일을 만날 수 있다. 올해 독일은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맞게 됐다. 영원히 버틸 것만 같았던 베를린 장벽이 기적처럼 무너진 지 삼십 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이다. 서부의 라인강에서 동부의 엘베강을 거쳐 베를린까지 신비한 동화 속의 이야기들을 만난다. 역시나 동화처럼 아름다운 독일의 크리스마스를 만나러 간다. 인천공항을 출발해 뮌헨을 거쳐 독일 서북부의 뒤셀도르프에 도착했다. 여정의 출발지는 라인강과 루르강이 합류하는 루르지방. 이 차 대전 후 라인강의 기적을 이룩했던 Ruhr 공업지대로 잘 알려진 곳이다. 시내에 들어서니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것 같은 모노레일이 다닌다. 세계 최초의 공중 모노레일인 슈베베반이다. 그런데 놀랍게도 만들어진 지 무려 백이십 년 가까이 됐다고 한다.
슈베베반은 도심을 관통하는 부퍼탈 강을 따라 달린다. 당시 좁은 시내 공간을 활용하기 위한 아이디어였단다. 내부가 좁고 좌우로 좀 흔들리기는 하지만 비행하듯이 위에서 시내를 구경하며 가는 재미가 있었다. 부퍼탈 시내에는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수영장이 있다. 그런데 내부는 전혀 수영장 같지가 않다. 이곳은 수제 맥주를 만드는 양조장인데 내부 장식이 무척 화려하고 개성이 넘친다. 정부의 재정 지원이 끊기면서 수영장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문을 닫게 됐다. 그러자 사람들은 지역의 문화유산인 이곳을 되살리기 위해 머리를 맞댔다.
Es gab verschiedene ähm, äh, Untersuchungen und verschiedene Konzepte, ob man äh, etwas anderes daraus macht. Und dann haben sich äh, einige Leute zusammengefunden und ein Architekt. Und äh, der Architekt hat den Vorschlag gemacht, hier eine Brauerei äh, zu installieren. Und äh, man hat äh, äh, die Leute damit begeistert.
촐퍼라인 탄광은 더욱 극적인 변화를 거쳐 다시 태어났다. 세계 최대의 탄광이었던 이곳은 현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다. 로비로 올라가는 이동 계단은 쇳물을 연상케 한다. 마치 용광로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다. 로비는 철로 된 구조물을 그대로 살려 카페로 꾸며놓았다. 로비에서 한층 올라가면 당시의 석탄 생산 시설을 구경할 수 있다. 세계 최대 탄광답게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촐퍼라인 탄광은 십구 세기 중반에 만들어졌다. 이 차 대전 후에는 독일 경제 부흥의 심장 역할을 했다. 하지만 석탄 산업이 쇠퇴하면서 팔십 년대 중반 폐쇄됐고 이후 복합 문화단지로 재탄생했다.
Zollverein hier äh, in den neunzehnhundertzwanziger Jahren äh, im Ruhrgebiet entstanden ist und in dieser Epoche, in der Epoche der Moderne, ähm, ein Symbol ist für die technischen Errungenschaften. Äh, und äh, das war der zweite Grund für die UNESCO, eben diese Konzeption der Architekten für Zollverein auszuzeichnen.
박물관에는 근대 이후 이 지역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물건들이 전시돼 있는데 전시물의 다양함에 한 번 더 놀라게 된다. 독일인들의 실용정신에 대해 많이 들어왔지만 오래된 것을 되살려 새로운 것으로 만들어내는 데에는 정말 탁월한 사람들인 것 같다. 에센시는 독일에서도 크리스마스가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 중 하나다. 늦가을 비가 내려 아직 크리스마스 기분을 느끼기엔 이르지만 불빛들을 보고 있자니 내 맘도 살짝 설렌다.